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받들어서 읽어드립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가 너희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clears throat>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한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령의 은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사회에 보면은 각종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재능은 어떤 일을 하는데 필요한 재주와 능력을 말합니다. 근데 개인의 타고난 능력과 또 훈련을 통해서 습득한 그런 획득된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 주변에서 이제 재능 기부란 말도 우리가 이제 가끔 듣게 됩니다. 재능 기부한다. 예를 들면은 피아노를 잘, 피아노 잘 치는 것, 또 노래를 잘 부르는 것, 또 어떤 일을 기획을 잘하고 계획을 잘 세우는 이 모든 재능입니다. 컴퓨터를 잘 다루는 것도 재능이고요. 또 문서 작업을 잘하는 것도 재능입니다. 또 개그맨들처럼 다른 사람을 잘 웃기는 것도 그들만의 재능인 것입니다. 영화배우나 탤런트, 탤런트들처럼 가짜를, 작가가 쓴 소설 가짜를, 허구를 진짜처럼 연기해서 많은 사람들을 심금을 울리고 또 눈물을 흘리게 하고 또 웃기고 이런 것도 역시 천부적인 재능에 이제 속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보면은 또 안 되는, 우리는 안 돼요. 근데 그 사람 손만 닿으면 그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맞추어집니다. 예. 이거 아주 선천적인 재능입니다. 예. 아이들 게임 잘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이게 선천적인 재능이 칠십사 퍼센트랍니다. 노력이 이십육 퍼센트고. 예, 타고나야 되는 거예요. 음악도 음악 잘하는 재능이 타고난 선천적인 재능이 칠십구 퍼센트랍니다. 스포츠도 팔십이 퍼센트, 공부 잘하는 것도 구십육 퍼센트가 타고난 재능이래요. 예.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선천적인 재능에 좌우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 신앙생활의 재능은 어떤가? 역시 천부적으로 타고난 그러한 이제 기질이나 역량, 즉 재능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 신앙에도. 영적 신앙생활에도 성격이, 타고난 성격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성격이 민감한 사람들은 성령의 역사도 매우 빠르게 민감하게 이제 잡아냅니다. 그러나 성격이, 성격이 둔한 사람들은 성령의 역사에도 모른다는 거예요. 와서 이렇게 자꾸 성령께서 이렇게 터치를 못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선천적인 천부적인 재능과 후천적인 교육적인 재능을 함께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아주 특별한 재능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의 은사입니다. 믿음의 은사. 여호수아가 아모리 사람들과의 싸움에서 전쟁에서 태양을 기브온에 이제 언덕에 묶어두고 달을 아얄론 골짜기에 묶어둔 놀라운 역사, 바로 믿음의 은사입니다. 능력의 행함, 신의의 은사, 또 영분별 은사, 환상, 에스겔의 환상이죠. 또 솔로몬의 지혜의 은사, 다 은사입니다. 이러한 능력 은사들은 아주 특별한 은사인 것입니다. 사람이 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난 천부적인 재능들, 또 교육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후천적인 그런 습득들, 재능들, 여기에 하나님 주신 성령의 은사는 그 차원이 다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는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우리가 성령을 언제 받느냐가 매우 중요하죠. 성령은 내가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성령을 받습니다. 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가 너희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핵심이 되는 낱말이 신령한 것입니다. τῶν πνευματικῶν, 이 신령한 것이에요. 예, 문맥의 흐름상으로 본다면은 영적인 은사들을 뜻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제 이 신령한 은사를 받게 되느냐? 교회 출석한 지 일 개월 때 아닙니다. 일 년 될 때도 아닙니다. 학습받고 세례받을 때도 아닙니다. 신령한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영접할 때 그 순간에 성령님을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순간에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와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대한 답이 오늘 본문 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저주라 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여 하고 부르는 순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입술로 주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 믿을, 예수님을 믿을 마음을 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을 향하여 주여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시는 분도 역시 성령님이십니다. 이러한 이치가 구약성경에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 민족이 애굽에서 사백 년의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들의 핍박과 고통, 고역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삼 제 삼 장 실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이제 <clears throat> 정령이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다 그걸 그들의 곤역, 고역, 또 고통, 곧 어려움 당하는 모든 것을 다 한눈에 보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이제 한눈에 다 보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예지입니다. 칼빈이, 칼빈이 말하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예지예요. 다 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그걸 보고 계시다가 모세를 이제 애굽 땅에 파송하십니다. 모세를 보내신 목적은 히브리 민족의 엑소, 이제 <clears throat> 엑소더스예요. 출애굽, 탈출입니다. 출애굽을 위해서. 이 히브리 민족은요, 강을 건넜다라는 뜻이에요. 강을 건넜다. 아, 홍해를 건너잖아요. 네, 강을 건넜다는 거기서 나온 게 히브리 민족인데, 오늘 우리에게서 간과해서는 안 될 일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에 보냈다, 보내지 않으셨다면 히브리 민족의 출애굽은 요원했을 것입니다. 멀요 멀원입니다.
불가능했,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히브리 민족은 영원토록 애굽 바로의 노예로서 종살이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심으로 그들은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었고 그리고 탈출, 엑소더스, 출애굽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똑같은 방법으로 이 과정에 의해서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우리 인간 날 때부터 영과 육이 온갖 죄악으로 물들어 있는 존재입니다. 이름하여 원죄, 그리고 이제 거기에 또 자범죄를 더했죠. 이러한 원죄, 자범죄가 우리 인간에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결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린 죄로 인하여 태어난 순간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 때문에 죽는 겁니다. 병들어 죽고 교통사고로 죽고 아니면 어떤 사람 불의사로 죽는데 원인은 죄입니다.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다면 인류 인간에게는 죄가 죽음이라는 게 없을 겁니다. 죄로 인해 죽음이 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 로마 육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잖아요. 그런데 이 죄에서 해방되는 길, 구원받을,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 은총을 믿는 믿음으로 받게 되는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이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려고 또 믿게 해주시려고 입을 열어 고백하게 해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담임 목사님 아닙니다. 날 전도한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 끌려다녔습니다. 일 년 되면 이제 점을 치잖아요. 토정비를 봤어요. 우리 집도요. 늘. 일 년 되면은 선친이 토정비를 제가 갖다 놓고 다 펴봅니다. 펴고 저한테 말씀드린 몇 월 달은 안 좋고 매달 좋고 그걸 저 들어서 듣고 살았습니다. 새해가 되면은 일 년 운수를 다 보았습니다. 성령에 대해 알려고도 하지 않고 알 수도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통하여 예수에 대해 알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주로 고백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은 설교 말씀이나 성경 공부나 기도를 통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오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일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문 삼 절에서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주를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주라 고백할 수 있고 우리가 주님을 찾고 만나게 되는 것이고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예수님을 향하여 주님, 주여라고 부를 수 있는 자들은 이미 성령의 은사를 받은 분들입니다.
성령님 우리 마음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 성령님께서 내 의지와 생각과 삶을 우리는 내어드려야 됩니다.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매 순간 성령의 보호와 인도를 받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은사들입니다. 오늘 팔 절과 십 절의 말씀 보면은 성령의 은사들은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의 은사, 사도의 은사, 선지자의 은사, 가르치는 은사, 지혜의 말씀, 믿음의 은사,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또 방언 통변의 은사, 또 영분별의 사이에 말씀의 은사죠. 또 봉사의 은사도 있어요. 능력, 행함, 이거 봉사의 은사입니다. 대접받고 인정받고 이름다 이거 아니에요. 섬기라고 주신 게 바로 능력의 은사입니다. 병 고치는 은사, 비옷 역시 가지고 이 은사 가지고 남을 섬기라고 주신 것이지 어디 가서 이름 대고 목 곧게 세우라고 주신 은사가 아닙니다. 서로 돕는 은사도 있고요, 다스리는 은사도 있고 믿음의 은사 많습니다. 자, 근데 이 모든 은사들은 모두가 다 한 분 성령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이에요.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면은 믿음, 피스티스죠. 이 믿음, 무슨 일을 할 때 믿음이 강한 사람은요, 마음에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어주도록 확신적으로 와 닿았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이 일을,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 이것이 생각이 확실하게 믿어진다 이 말입니다. 반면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이게 반신반, 설마 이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병 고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유의 은사죠. 병 고치는 사람은 치유의 은사로 실제로 아픈 사람을 낫게 하는 은사입니다. 중요한 것은 치유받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치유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사람에게 성령의 역사가 임하는 겁니다. 능력의 행함도 마찬가지예요. 기적적인 일, 어떤 인간 능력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사건을 성취하는 은사가 능력의 은사입니다. 모세가 홍해를 가르고 애굽 땅에 십재재앙을 내리는 이 능력의 은사지요. 엘리야가 삼십육 개월 동안 기도함으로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고, 또 아시아가 난간에서 병들어 떨어질 때에 오십구 장 오십 일을 두 번씩 불을 내려 태워 죽인 이런 사건도 역시 능력 행함의 은사입니다. 예언의 은사 있어요. 예언. 프로페테의 예언은 예 하나님의 감추어진 계시의 내용을 명확하게 이해하여 선포하는 것이 예언의 은사입니다. 영분별 은사도 필요하고요. 영들을 시험해야 됩니다. 시험해서 그 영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는지 아닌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분별해야 됩니다. 그 못하는 자들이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이단에 빠져가지고 영 분별을 못하 이단에 혹 빠져가지고 거기에 끌려다니는 겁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사 절의 말씀 보면은 영을 다 믿지 말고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 각 시대마다 거짓 예언자들이 참 많이 나타납니다. 요즘 우리나라 매스컴에 이제 오르내리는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 예, 제이엠에서 지저스 모닝스타라에서 정명석이, 예, 이런 자들, 또 신천지 이만희나 그 구원파 박옥수의 기쁜 소식 선교회나 또 하나님교회 안상홍 요즘 좀 나오더라고요. 예. 안상홍의 본부가 바로 이 방이동에 있잖아요. 예. 아니, 안상홍이 아니라 저기 저기 저기요. 원주 엘리야 복음선교원 지금 한농 복구회 해서, 예, 박명호 교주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이는 바로 우리 집대에 있잖아요. 그런 자들, 이 이런 거짓된 자를 우리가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영 분별의 은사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걸, 이걸 없으면은 그들이 시킨 대로 끌려가고 거기에 이제 또 있습니다. 기성교단의 교회들 가운데서 육신의 정욕적이고 세상적인 사상이나 지식이나 인간적인 방법이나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지는 잘못된 그러한 성경 지식을 가르치는 일 역시 우리는 분별을 잘 해야 됩니다. 예배 시간에 욕설하고 막 화를 내고 이 막 이제 세상 육적인 얘기하고 이제 세상 대중가요 부르고 이런데도 아멘하면 그 문제 명분을 못하니까 끌려가는 거예요. 거기에. 교회 강단은 하나님의 빛된 말씀으로 환하게 빛을 비춰야 되는 것입니다. 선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이 하나님의 강단입니다. 욕설 나오고 거기 세상적인 나오고 이러면 안 돼요. 그 어둠을 꽉 이제 그걸 분별 못하니까 아멘 아멘 따라가면 역시 이것도 역시 우리가 분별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이러한 일들을 우리는 잘 분별해야 됩니다. 더구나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 말세지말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영적인 맹인이 되면은 영적 무지에 빠지게 되고 하나님과 전혀 하나님 뜻과 전혀 일치하지 않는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육신적인 말에 아멘 아멘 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분별 못하니까. 그래서 마지막 때는 영 분별 은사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은사를 주시는 목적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사 주시는 목적이 왜 주시느냐 이거예요. 세상에 이런 내가 노력하고 공부해서 자격을 취득하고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성령의 은사는 내가 받고 싶다고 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네. 내가 예언하고 싶다고 해서 다 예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방언하고 싶다고 해서 방언하는 것도 아니고 통변해서 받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이제 한전에 근무할 때 이제 여름 휴가 때입니다. 사박 오일이니까요. 오일간 휴가인데, 어, <clears throat> 충남 그 이제 그 보령, 그 저기 그 저기 <clears throat> 개화산 기도원인가요? 거기를 갔지요. 그때 이진평 목사님이 서울 이제 그 집회로 와서, 그래서 전라도에서 목회하실 때요. 집회하는데 방언 은사를, 방언 은사를 준다고, 예, 거기 모여가지고 막 손을 모으고 어떻게 하면서 있는데 안 터져요, 방언이. 예, 방언이 안 돼요. 안 나옵니다. 그런데 기도원에서 하산해서 교회에 와서 밤에 기도할 때 혼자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그때 하나님이 방언 주시더라고요. 내가 받고 싶다 받는 게 아니에요. 환상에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보고 싶다 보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각종 은사들은 한 성령으로부터 각 사람이 나누어 주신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은사의 주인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은사 주시는 목적은 유익을 위해서입니다. 유익을 위해서. 본문 칠 절의 말씀 보면은 각 사람의 성령의 나타나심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했어요. 여기서 각 사람에게 이게 핵심입니다. 이 각 사람의 다양성을 강조하는 말이에요. 각 사람의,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모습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기질이 다르고 다 달라요. 그래서 윤리적으로 획일적으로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은사도요. 또 각 사람에게 주어지는 성령의 나타남인데 이 은사들은 내가 스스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주어지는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은사입니다. 또 각 사람의 적절한 그 균형을 통해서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게 은사입니다. 은사는 개인의 유익을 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면 자기 은사 받은 거 자랑하고 다니고 교만한 대접받고, 예, 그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육 절에서 은사 주시는 목적이 성도를 온전케, 텔레오이 온전케 하고 그 다음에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함이라고 분명하게 정확하게 말씀을 주십니다. 예수의 몸을 세우는 것, 우리가 주님의 몸입니다. 교회가 구원받은 성도들 모 전체가 주님의 몸입니다. 교회가 뭡니까? 하나님 백성, 성령의 전, 그리고 주님의 몸입니다.
그러므로 은사 주시는 목적은 유익하게 하시려고 주시는 것임을 바르게, 내, 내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것이 은사지, 대접받고 인정받고 높임받고 어디 가서 뭘 받아먹고 이런 주기 은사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사도 바울도 방언하고 귀신 쫓아내고 병 고치고 그리고 죽은 유두고도 살려냈습니다. 성령 능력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능력을 행하면서 인정받고 대접받고 높임받고 칭송받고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답이 본문 칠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각 사람에게 은사를 성령에 나타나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유익하게. 어떤 유익입니까? 덕을 세움으로, 덕 아랫대 덕을 세움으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해주고 교회 전체에 유익을 끼치라고 주신 것이 은사란 사실입니다. 이걸 바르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은사받고 성령의 은사를 능력을 행하는 사람은 늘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을 해야 돼요. 잘못하면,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받아먹고 가로채는 자가 되고 말아요. 많은 다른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덕을 세우고 덕을 끼치고 우리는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의 신앙생활, 교회생활, 믿음생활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 많이 하고 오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많이 하고 달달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건덕생활입니다. 세울 건자, 덕덕자, 큰 덕자. 덕을 세우고 덕을 끼치고 그리고 덕을 베푸는 삶이 가장 중요합니다. 옛말에 재승박덕이라 이런 이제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공자가 한 번은 길을 가는데요. 수레를 타고 가는데 앞에서 어떤 소년이, 어린아이가 모래로 성을 쌓고 이제 있더랍니다. 그래서 공자가 말하기를, 얘야, 내 수레가 지나가 그럼 비켜줄래 했더니 그 어린아이가 하는 말이, 수레가 성을 비켜가야 됩니까? 아니면 성이 수레가 가도록 이제 비켜줘야 됩니까? 그 내 이름이 뭐니 했더니, 예, 제 이름 황택입니다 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공자가 물어봤답니다. 넌 바둑을 좋아하는 줄 줄 아니? 그 어린아이가 말하기를, 군주가 바둑을 좋아하면은 신하, 신하들이 한가롭고, 예. 그리고 선비가 바둑을 좋아하면 학문을 게을리 닦고, 농사, 농사꾼이 바둑을, 바둑을 좋아하면은 <clears throat> 농사일을 게을리해 먹을 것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아주 말을 잘하더래요. 그래서 공자가 자기의 제자 삼으려고 생각했는데, 근데 얘가 재주는 많은데 덕이 부족하다는 걸 알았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재승박덕이라 하면서 그 소년을 그냥 이제 버려두고 이제 길을 떠나는데 거기에만 나오지 황태기라는 그 이제 재주가 많은 소년의 이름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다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재주는 많으나 덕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아는 것이나 능력은 뛰어나나 인품이 부족한 사람을 가리킬 때 쓰는 말이 바로 재승박덕입니다. 채근담은 이렇게 말해서 재주는 많은데 능력은 많은데 덕이 부족한 사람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덕은 재주의 주인이요, 재주는 덕의 종이다. 예. 재주는 있으나 덕이 없으면 마치 주인 없는 집에 종이 설치는 것 같으니 어찌 도깨비가 마구 날뛰, 날뛰지 않겠는가 라고 했어요. 재주보다 덕입니다. 전쟁 나갈 때도 덕장, 지장, 용장이잖아요. 덕장. 예. 용장은 장비 같고요. 예. 지장은 제갈량 공비 같고 덕장은 누굽니까? 유비 같잖아요. 예. 최고의 덕이 덕으로, 덕치입니다. 덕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다스릴 지자거든요. 예. 모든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주님의 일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그보다 먼저 중요한 건 우리 인성을 잘 길러야 돼. 사람이 인성. 세상 말로 하면은 사람이 먼저 돼야 한다 이 말이에요. 재주가 많고 지식이 많아야 뭐합니까? 사람이 먼저 돼야죠. 예, 넥타이 메고 여의도 가서 앉을, 앉을 때 뭐합니까? 인간이 먼저 돼야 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예. 우리는 처음 예수 믿을 때 성령을 받았습니다. 이제 영적인 광야길을 가면서 순간순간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예. 말씀드리지만은 기도원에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이건 잘못된 복음성가입니다. 성령은 이미 받았어요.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처음 믿을 때, 내가 주를 처음 만났을 때, 그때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이제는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도 함께 힘입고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각자의 사명 감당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일을 행하되 덕을 세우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덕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교회 덕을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고 모든 자리에 덕을 베풀 수 있는 우리의 그러한 신앙생활, 성령의 <clears throat> 이끌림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아버지 성령의 은사를 받고 우리가 모든 일을 덕을 세우기를 힘쓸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 하나님 영광 드러나게 하시고 교회의 아버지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덕을 베풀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